혹시 어떤 고민이 있으시죠?
네. 어머님께서 그거에 대해서
아, 어머니 반대하시는 분? 부모님 세대들은 잘 모르세요.
네.
설득할 때는 우선 다 이야기를 해봐야 돼요. 저 정말 이게 하고 싶고 이야기할 시간이 있어야 된다 생각해요. 아이고 됐어 됐어. 아이고 그런 거 몰라, 나는 몰라, 그냥 하지마 하지마 이러시면 뭐 할 말이 없지만, 부모님을 설득하려면 진지한 대화 시간. 결국 돈이긴 하지만 걱정이 되시는 거죠. 너 나 나이 먹고 이거 하는 게 맞니? 잔소리 하시겠지. 근데 당연하지. 하지만 당신이 하고 싶은 건 이거잖아요. 그렇죠? 그럼 진심을 더 보여주셔야 돼요. 그냥 방송하세요.
네.
하시고 반대하든 뭐하든 자식 이기는 부모 없습니다.
네.
아무리 반대해도 내 편이 없는 것 같아도 유일한 가족인 어머니가 반대하니까 더 힘이 안 날 수 있지만 오히려 지금 토순 씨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습니다. 본인이 행복한 일을 하세요. 어머님이 잘못된 게 절대 아니에요. 고생 안 했으면 좋겠고 그게 어머니 마음이에요. 너무 사랑하고 좋아하니까 반대하는 거예요. 정말 간절한 사람인 거 알고 있습니다. 너 진짜 소중한 사람이야.
<laughs>